Since he wants people to save their money for more important things. Although many pacifiers have reportedly been
Chance, could you grab a file for me?
My office if you get a chance.
여섯 번째는 my best to answer that.
Right now.
I'll do my best.
I'll do my best.
제가 최선은 다해볼게요.
I'll do my best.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Thank you guys for watching and I look forward to seeing you in my next video. Bye!
Bye. 미치겠네. 뭐 하는 거야, 저분? 아, 답답해. 차가우는데 무슨 관심이 없어. 이게 뭐야? 음. 음, 시끄러. 안녕하세요.
이거 우리 더- 사진 그 교육하기로 한 거 언제로 했어요, 날짜?
응. 그때 활성화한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팀장 교육이 진행이 완료된 거예요?
어, 어.
언제 했지? 어, 그거 좀 알려주세요.
어. 그래.
우리 점심은 우리 우리 거는 뭐야? 근데 우리 점심 초밥이야?
이거 이건 거 같은데요? 누가 봐도? 왜냐면
네, 그거 다섯.
아, 여기 거 별로 맛없는데.
아, 아 이거 해야 되겠다.
그거 자꾸 뒤에 이거 왜 하는 거야? <laughs> 너무 웃겨.
그거 있잖아. 그거 있잖아. 이거 있잖아.
그거 뭔지 알아?
뭔지 알지?
이거 다.
아, 이거 협찬 받은 거야?
아니야, 원장이 먹어보러 주신 거야. 자, 아무 의미 없이 하는 거야, 지금.
다시 깔, 깔았어.
응. 맞다, 맞다. 아, 홍보팀장님 왔다.
왜 이렇게 나 무서워하냐고요.
무서워 죽겠어. 맨날
그리고
반가워 좀
와가지고.
<laughs> 홍보 팀장님 얘기해.
해달라고요.
아, 먼저 찍어주면 안 돼?
그냥 지금 근데
두 번이나 이거 뭐야? 뭘 찍는 거야?
어 홍보 팀장님 처음 오는 거지?
안 보이는 거지?
이게 뭔데?
어, 지금 있어, 그런 게. 비밀이야.
유튜브 찍는 거야?
매니저님. 다, 다 모였다.
이게 왜?
얼굴 한번
브이로그?
뭔데?
브이로그 찍는 거지?
브이로그야?
어.
아, 그럼 화장 좀 하고 와야 되는데.
아 진짜 이런 거 있으면 말 좀 해야지.
나 내 배도 나왔었어.
이런 거 있으면 말을 하래.
이거 사인, 사인.
근데
언제죠? 십이일이?
저 쉬, 토요일에 쉰 거 말씀드리고.
아, 이걸 지금 내면 어떻게 해. 미리 내야지!
그날 쉬었어.
순상님!
아, 나 그날
순상님! 이런 거 미리 내주세요.
휴가 휴가가 있대.
오.
나중에 말해요. 이쁘게 하고 올 때 좀 등장 좀 시켜주세요.
알았어. 만들게.
무슨 드레스 입고 올 거야? 무슨 색깔?
어, 그러니까
너무 웃길 것 같은데 드레스 입고 오면?
나도 이제
아니 팀장 팀장 드레스 코드 내가 좀
아니, 괜찮아. 예쁘게 나와, 이거. 생각보다. 아, 꺼져!
안 실수래요?
뭐예요? 아무렇지도 않게.
아니, 얘 이거 이거 나을 것 같다고 세무사랑 얘기해가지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미리 합니다.
아까 했잖아. 음. 진위 여부를 파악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자. 잘 될 거야. 혜선 실장님, 이것 좀 찾아줘. 이거 누군지.
어, 상담 너무 많아가지고.
상담 갔다 와요.
네.
어, 어. 그래서 누군지 확인 한번 해주세요. 찾아주세요. 와, 원래 우리가 팀장, 팀장들이 각 팀 관리 효율적으로 쓸만한 방법이 있을까?
응. 응. 뭐야? 나 계속 나오고 있는 거야?
어, 나오고 있어.
누가 편집하나 이거?
내가 해.
아, 진짜?
응.
희준님, 계약 근로계약서 쓰려고 하는데 저, 저.
누구? 근로계약서를 왜 써?
아, 그 일 년 돼갖고 이 년, 이 년인가 삼 년.
아, 어, 어, 어.
근데 잘못된 게 있어요.
왜요?
일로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때 얘기 다 끝났잖아.
아니에요, 완전 달라 지금. 다, 이거 말씀드릴게요.
왜? 어, 어.
원래 이거였는데 그 이거 이거에 퇴근하는 거에 이걸로 돼 있어요.
어, 어. 어, 이거였는데?
아니야.
그거 이따 다시 얘기하자. 내가 가지고 지금 잠깐만, 과, 팀장님이랑 <laughs> 귀여워 죽겠다. 팀장이고 나발이고 카메라 앞에서는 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음악 이 주요 업무 내용.
딱 쓰기.
어, 어.
어, 어. 그렇게 하는 게 더 보기 좋잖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업무인 거.
역시 정말 잘 돼가지고
편집.
맨날 일을 시키고 가니까 홍보팀장님은 맨날 <laughs> 나를 어, 돌아버리겠어.
그래서 나 일 시키려고 부른 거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응, 요렇게 다 바꿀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어, 잘못 눌렀어요.
오늘의, 오늘에게, 오늘에게.
이러면서. 자, 하려던 거 해봐.
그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
<laughs> 엄마야, 이게 뭔데? 뭐야? 어, 내 거야? 감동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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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어떡하지?
어, 아니 진짜 감동이라서 그래. 어, 역시 우리 경희밖에 없네. 아휴, 고마워라. 나 진짜 목말랐는데. 진짜 진심.
아, 그래서 아 커피 사려다가 오수라서
아, 짱이야, 짱. 진짜 고마워. 목이, 목이 메어 죽는 줄 알았어.
많이 많이 드세요.
과장님, 쟤한테는 백 퍼센트 표현해줘야 돼.
아, 좋아라.
<laughs> 알잖아, 정경 아가잖아, 아가. 아, 왜 이렇게 뭐가 많지, 자료가? 환장하겠네.
매니저님, 이거 먹어.
이야. 뭐야?
종합감기.
어, 나 줘. 나 어제도 먹긴 했어.
뭐랑 목감, 어, 목감기약이랑
밥 먹었으니까 먹으면 되지. 아경아, 나 이거 마셔?
응, 그거랑 약이랑 지금 하나 먹어요.
알았어. 반색이 최씨 고집인데.
멋있지?
어, 어.
<laughs> 최고로.
한번 먹어보겠어.
김하경 씨가 지금 뺏는 건가?
아, 그거 하지
아니야, 목이 컬컬하다 하니까 일단 요거만 먹어. 이거는 내가 지금 아, 지금 그냥 먹어.
나 죽으면 안 되는 거야? 나 왜 다 살려주는 거야? 아우 써. 가려놓고 뭐해? 어... 급여 처리 중이시군요.
찍는 그만.
음료수 잘 마실게요.
예.
네네.
맛있게 드세요.
是开员님? 어, 嗯，今天有药给你开，医生，稍微等一下。之前吃过这种药吗？
嗯，没有。
这是你的那个痘痘药。
那吃过一次。
이분 요거 결제만 해주시면 돼요. 어. 김찬미님 뒤쪽으로 가셨죠?
네, 가셨어요.
음, 상담실장님 확인 한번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원장님, 어, 원장님 쓴 거 봐봐.
중국분이요?
차트 쓴 거 봐봐.
네.
<laughs> 아, 진짜 혼자 웃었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그 해설 패키지 상세 있어? 이분 안 하셨어. 지영, 지영, 지영.
네.
지지 토닉 우리 이거 있어?
안녕하십니까.
뭘로 들어가?
그거 엠디하고 예약해 주셨을게요.
엠디하고. 오케이, 오케이. 어, 너무 정신이 없어. 너무 겹땀나. 미쳐버릴 것 같아.
이 주 뒤로 하시면, 잠시만요.
저 미쳐.
삼월 이십일일까요?
고생했어, 지영아. 아까 그분들 두 분 내 예약 잡고 가셨어.
네, 예약해드렸어요.
알지?
그리고 그다음 피세토 패키지
해드렸더라고. 응. 알아, 알아, 알아.
사월 육 일
없어, 다?
이 시간에 원장님 뭘 점심 물어보나? 저기 뭐지?
아, 간식 물어봐야지.
간식 물어보나? 어, 내가 물어볼게.
응, 응.
이미 늦었어요, 사실.
고마워요. 괜찮아. 지금 밥이 중요해. <laughs> 지금 여긴 전쟁터인데.
어, 어, 애기에서.
약 먹었다고?
네, 두통약만 먹었어.
투혼을 불태우고 있네. 아, 웬만하면 퇴근하라고 하겠는데 안 돼, 오늘은.
너무 힘든데 진짜 방법이 없어서.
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음. 권소미님 이쪽에서 결제 도와드릴게요.
이요. 처방전 있으시고요. 이쪽에서 바로 수납 도와드릴게요.
퇴실로 넘길게요.
여기까지 지금 그거 다 약처방이셔가지고.
<laughs> 음. 주사 잠깐 앉아. 뭐 하면 돼?
인정이랑
예약도 잡아드릴게요. 한 달 뒤시고요. 토요일이니까 사월 십오일 전후로 다 괜찮으세요? 언제가 편하세요? 시간대는 언제가 편하세요? 예? 괜찮으세요? 네, 잠시만 앉아 계실게요.
고생이 많으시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어디 갔대요? 제 그거 보러 갔나?
아파, 아파, 아파. 어. 계좌이체.
아니 아니. 아, 기억이 안 난다. 그 있잖아.
진료받으러 그 영수증
어, 아니 그 청구하는 거 있잖아. 청구 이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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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비신가요?
진단서?
그치, 실비 청구하는 거.
아, 실비.
아, 너가 기억이 안 나. <laughs>
사실 요거 한꺼번에 하셔도 돼요.
아, 그래요?
그때 그때 안 가져가시고. 네.
아니 매번 귀찮게 해드리려고.
<laughs> 네, 귀찮게 해주세요.
네, 수고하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안녕하십니까. 예약하셨어요? 네, 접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혼자 있어. 어, 나 지금 여기 완전 격한 장난 아니야. <laughs> 지금 미쳐버릴 것 같아. 지수가 나 쪄 죽으라고 <laughs> 땀을 이렇게 흘리는데 이걸 켜놓은 거야.
몰랐어요.
진짜 식은땀인 줄 알았거든?
안녕히 가세요.
잘 가요. 아니, 어, 잘해주려고 하는데 왜 그래, 나한테.
넣어주기도 했는데.
아니, 앞, 앞에서 접수를 하시잖아?
확인해달라고 하셨잖아. 응, 하셨지.
그러면 잘, 잘 들어야 돼. 똑똑하니까 한 번이면 되겠지? 접수를 먼저 해야겠지. 그럼 가격명세를 먼저 해줘야 돼. 지수야, 이분 일 회씩 결제하시더라도 총 횟수는 옆에 써줘야 돼.
네. 네. 어이구.
안 써져 있네.
네.
어? 이렇게. 내가 할게. 이렇게.
음, 들어가면 되는 거야?
네, 수납은 이렇게 들어가면 돼. 새로 오신 분 아니고서는 밑에 하나씩 다 확인해야 돼. 저번이랑 달라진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정해주고.
안녕히 가세요.
수고했어요. 마취를 넘겨야겠지.
아, 네, 저희 앞쪽에 접수 한번 해주실게요. 닫고.
이렇게 닫고.
확인 눌러주시고
이렇게.
여기 이, 이 사람도
주민등록번호 입력해주세요.
이제 아시겠죠? 원장님 안녕히 가세요. <laughs> 촬영?
이쪽 촬영 한 번만 서주실게요.
내일 촬영이야? 그래. 그럼 내가 이따 봐줄게.
네.
어, 내일 오전 중에 와요. 미화 이름 써있잖아. <laughs> 접수.
강 원장님 놀라겠어. 이 새끼 놀다. 안녕하십니까, 연세.
응.
아, 네네. 저희 다음 혹시 여섯 시 사시요 고정해주는 날이셔가지고.
윤발님 뒤쪽으로 안내해드렸어요. 탈의 먼저 하실 거예요.
네, 수요일.
지수야, 너 들어가. 괜찮아. 봐봐, 여기 계시잖아.
아니, 지도를 잘해주네. 쏙쏙 들어오네.
이거를 세 달 동안 못하고 있던 애가 있었어.
누구?
너네 없었나 그때? 그 내가 일 대일로 코칭까지 해줬던 애 기억 안 나?
어, 예, 얘기도 했어.
진단서 뽑고 뭐 하는 걸 일주일 알려줬어, 일주일.
전 옛날이고.
어, 걔도 진짜 빡셌지.
너무 그리고 내일은 좀 그것 좀 알려줄래요?
뭐야.
전화 받는 거. <laughs> 어, 아니, 그거는 왜냐면, 음.
오. 그래서 알려드릴게요. 지수야, 내일 쉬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내일 하시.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laughs>
혹시 신준철님? 잠시만요. 신준, 아니다, 사십사 살은 아닌 것 같아요.
저기요. 음, 너무 예쁜데?
로맨틱하잖아.
음, 생각도 못했네? 어, 향 진짜 좋아. 음. 너무 뜨겁네? 밥을 넣고. 맛있겠다. 고기 넣고. 와인으로. 음, 너무 맛있는데? 이거 좀 먹을래? 이게 양배추가 위에 되게 좋대. 많이 먹어.
매달리는 것만으로도 운동이 돼?
그럼.
와, 힘들다.
운동 당연히 되지.
우와.
매달리는 게 쉬운 줄 알아?
그냥 팔 쭉 뻗어?
어, 어.
그냥?
매달리는 게 얼마나 힘든데.
와, 나 이거 못하겠는데?
십 초만 해, 십 초만.
십 초를 어떻게 하지?
<laughs> 시작.
와, 대박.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 육, 칠, 팔, 구, 십. 뭐하냐? <laughs> 점프뛰야. 얍삽하게 점프뛰야. 내일 또 골골 되겠구만. 그러면 시작은 오십 초.
오랜만에? 그래.
시작.
그리고 고공 헤딩골까지 맨유의 슈퍼스타 호날두가 토트넘과의 프리미어리그 이십 라운드에서.
육십.
아, 아, 와, 이게 제일 힘든데?
오.
못해, 이제. 아. 어, 이렇게까지?
그럼.
맞아?
응.
네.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아! 맞아?
응. 음, 포카리로 하면서, 씨.
근데 힘들어. 야. 아, 힘들어.